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을 앞두고 화물터미널 위치를 둘러싼 논쟁이 불거졌습니다. 의성군 등 경북 일부 지자체가 화물터미널까지 배치해달라고 요구하자 대구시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. 이종헌 대구시 신공항건설특보는 오일 기자설명회를 열고 화물터미널을 뺀 나머지 연관 항공물류시설을 의성 지역에 집중해야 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. 그는 로봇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자가통관 통합물류처리 시스템을 갖춘 최첨단 스마트 구역으로 조성하고 물류단지와 공항 화물터미널 사이 사 킬로미터 직통 도로를 개설해 경제성과 신속성을 확보하겠다며 인근 산업단지 전체를 대구 경북 신공항 프리존으로 묶어 조세금융 지원과 규제 면제를 적용받도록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화물터미널을 여객터미널과 분리할 수 없다는 입장도 명확히 했습니다. 터미널은 공항시설법에, 물류단지는 물류시설법에 따른 시설이라는 설명도 더했습니다.